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박AI입니다. 오늘은 머신러닝의 기초를 위해 필요한 다음과 같은 가장 기본적인 통계 개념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옛적에 어느 마을에 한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농부는 매년 수확량이 달라지는 것을 보고 궁금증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그는 수확량이라는 변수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변수라는 개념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변수란 변하는 값, 즉 숫자로 표현될 수 있고 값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수확량은 해마다 다르니 변수가 되는 것이죠. 수확량이라는 자연현상을 객관적인 수치로 수학의 영역으로 끌어들이는 첫 번째 단계가 바로 변수입니다. 그러므로 숫자로 표현되는 모든 자연현상을 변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농부가 사는 마을의 인구수, 농부가 소유한 논의 넓이, 올해 내린 비의 양, 농부가 뿌린 비료의 양 모두 변수가 됩니다. 농부는 수확량이라는 변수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일단 수확량의 특성에 대해 좀 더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10년간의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이 데이터들의 집합, 즉 변량을 보니 수확량이 300kg에서 700kg 사이에 분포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변수가 취할 수 있는 모든 값들 하나하나를 변량이라고 부릅니다. 농부는 먼저 평균 수확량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10년간의 수확량을 모두 더해서 10으로 나누니 533.6kg이 나왔습니다. 이 533.6을 평균값이라고 합니다. 모든 변량들을 더한 뒤 변량의 개수만큼 나누어 구하는 이 평균값은 데이터 집합의 특성을 대표하는 중요한 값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농부는 매년 수확량이 평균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도 알고 싶어졌습니다.
이를 위해 분산과 표준 편차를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분산은 각 수확량이 평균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제곱한 값들의 평균이고, 표준 편차는 이 분산의 제곱근입니다. 표준 편차는 분산, 곧 차이의 제곱값을 보정하여 우리가 직관적으로 데이터의 분포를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를 통해 해마다 특정 기간 내의 수확량의 변동이 얼마나 큰지 파악할 수 있었죠. 그리고 가만히 수확량을 바라보다 보니 평균에 가까운 수확량들이 제일 많고 평균에서 멀어질수록 그 빈도수가 줄어드는 경향을 발견하였습니다. 그의 관찰 결과 수확량의 분포가 종 모양을 이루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바로 정규 분포였지요. 정규 분포에서는 평균을 중심으로 대칭적으로 값들이 분포하며 평균에서 멀어질수록 그 빈도수가 줄어듭니다. 많은 자연현상이 이러한 분포를 따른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향후에 수확량도 자연스레 평균 근처에서 나올 확률이 더 높다는 것을 예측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농부는 계속해서 이 수확량이라는 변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날씨, 비료의 양, 씨앗의 질 등이 요인이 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변수들을 독립변수라고 부르고 이들의 영향을 받는 수확량을 종속변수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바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구분입니다. 독립변수란 종속변수에 영향을 주는 변수이고, 반대로 종속변수란 독립변수를 조절할 때 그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변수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농부가 비료의 양을 조절하면 수확량이 변하는 것이죠. 그래서 농부는 비료의 양과 수확량 사이의 관계가 궁금해졌습니다. 두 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해보니 비료를 많이 줄수록 수확량이 증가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상관관계가 곧 인과관계는 아니다라는 점을 명심했습니다.
예를 들어 달, 토성 간의 거리와 지구에 있는 물리학 학사 졸업생 수 사이에도 강력한 상관관계가 있지만, 이 사실을 두고 토성과 달 사이의 중력작용이 변동할 때 그것이 학문적 영감의 우주적 파동을 만들어서 지구상의 더 많은 학생들이 물리과학과 과학기술 분야의 학위를 추구하게 만든다고 생각하는 것은 상당히 비논리적입니다. 이처럼 상관관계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농부는 비료의 양과 수확량 간의 인과관계를 알기 위해서 농부는 엄정한 실험 절차에 착수하였고, 농부는 비료의 양을 20% 늘리면 수확량이 15% 증가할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이제 그는 이 가설을 검정해야 했습니다. 가설 검정을 위해 실험을 진행했지만 결과가 항상 일관되지는 않았습니다. 어떤 때는 가설과 일치했고 어떤 때는 그렇지 않았죠. 이런 불확실성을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여기서 p값이 등장합니다. p값은 우리의 가설이 틀렸다고 가정할 때 관찰된 결과 또는 그보다 더 극단적인 결과가 우연히 발생할 확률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p값이 0.03이라면 비료 증가가 실제로 수확량 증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가정했을 때 우리가 관찰한 결과가 우연히 나올 확률이 3%라는 뜻입니다. 우연히 그런 결과가 나올 확률이 미미하기 때문에 우리는 비료 증가가 실제로 수확량 증가에 영향을 끼친다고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P값의 해석은 귀무가설이 참이라는 것을 먼저 가정하고 실험을 한 뒤 P값이 너무 작을 경우, 통상 0.05보다 작을 경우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하는 방식으로 해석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비료가 수확량 증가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보여주려면 95% 이상 확률로 대립가설이 맞다는 사실만 보여주면 되지, 왜 굳이 귀무가설을 가정하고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이런 복잡한 절차로 설명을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과학적 보수주의 때문입니다. 이는 법철학에서 논의되는 무죄 추정의 원칙과 아주 유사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모든 피의자는 기본적으로 법정에 나올 때 무죄로 추정하고 확실한 증거가 있을 때에만 유죄로 판결하게 됩니다. 이 원칙은 9명의 범죄자를 놓치는 한이 있더라도 단 한 명이라도 억울한 피의자가 발생하지 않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설검증과 p값 또한 기본적으로 발견하고자 하는 사실을 틀렸다, 즉 효과가 없다라는 데에서 출발해서 아주 확실한 통계학적 결과, 낮은 p값이 되겠죠. 있을 때에만 실험 가설이 맞다는 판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는 9개의 과학적 발견을 놓치더라도 단 하나의 잘못된 사실을 과학계에 드러놓지 않겠다는 그런 과학자들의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농부는 통계의 기본 개념들을 하나씩 익혀가면서 자신의 농사 기술을 과학적으로 개선해 갔습니다. 그의 호기심에서 시작된 여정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해석하는 과정을 거쳐서 더 나은 의사결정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농부처럼 주변 현상을 통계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준비가 되셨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 배운 개념들은 농사뿐만이 아니라 경제, 의학, 심리학, 머신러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폭넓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변수, 변량, 평균, 분산, 표준편차, 정규분포, 독립변수, 종속변수, 그리고 p값 등 중요한 개념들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앞으로 우리가 배울 머신러닝을 이해하는데 작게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